내가 틀렸으면 어떡하지? 불안한데? 안녕하세요, B남입니다. 제가 지금 어디에 있게요? 이 선쉐이드 뒤에 있습니다. 선블라인드, 선쉐이드 이런 식의 용어를 쓰는데요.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. 이 sunshade가 사실은 우리나라에선 하등 쓸모가 없다. 왜냐하면 이건 햇빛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또 댓글로도 sunshade가 있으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 거예요. 특히 가정 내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 선쉐이드 덕분에 아이가 햇빛을 좀 덜 받는다 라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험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. 저의 의견이 틀릴 수도 있고 저의 의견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. 과연 이 녀석이 빛을 얼마나 통과시키는지 그 양을 좀 재볼 겁니다. 그런데 이 빛의 양을 재는 게 생각보다 간단치 않아요. 빛의 양을 잴 수 있는 도구가 있어야겠죠. 그래서 이 도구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 보니 저한테는 굉장히 정밀하고 과학적인 빛을 측정하는 노출계가 있는 장비가 하나 있었습니다. 그게 바로 여기 있는 이 dslr 카메라입니다. 기본적으로 사진이란 건 빛을 담는 행위이기 때문에 빛을 담기 위해 어떻게 이걸 조작해야 되는지가 나오고, 그 조작을 통해 빛의 양을 절대적인 값은 아니지만 이런 환경과 저런 환경 때의 빛의 양을 어느 정도 비교해서 체크할 수 있습니다. 이걸로 한번 해볼 겁니다. 궁금하지 않으세요? 궁금하지 않으세요? 저도 궁금해서 하거든요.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실험의 시작은 이 sunshade를 내리고 이 선블라인드를 내리고 촬영을 할 겁니다. 어떻게 촬영을 하냐면 이 차량의 반대편에서 이 유리를 통과해서 저 벽을 찍을 겁니다. 대략 한 이 부분쯤이 되겠네요. 이쪽을 한번 찍어 볼 겁니다. 그리고 sunshade를 올린 다음에 또 저쪽에서 찍어 볼 겁니다. 그게 몇 스탑이나 차이가 나고 거기에 따라 빛의 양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계산을 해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그럼 이제 사진 촬영을 해볼 겁니다. 화면 보이시죠? 이게 이제 이 카메라의 뷰파인더예요. 뷰파인더 안으로 들어와서 초점은 이 노출값은 이 그림에 제가 여기선 잘 안 보여서 따로 표시해 드릴게요. 이쪽으로 맞췄고 이때 셔터 스피드는 125분의 1초 그리고 조리개는 1.4입니다. 이때 찍어 볼 겁니다. 지금은 sunshade가 없습니다. 네, 이런 노출값을 갖고 있고요. 다시 한번 찍어 봅니다. 이번에는 250분의 1초 이렇게 촬영을 했어요. 125분의 1초, 250분의 1초 이거 전부 다 한 스탑 차이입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촬영을 수차례 반복했는데 대부분이 125분의 1초로 촬영을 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sunshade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? 아마 그 125분의 1초가 점점 속도가 느려질 겁니다. 동일한 양을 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sunshade를 올려볼게요. 네, 틀렸으면 어떡하지? 불안한데? 촬영해 보겠습니다. 아, 네, 제가 틀렸네요. 딱 봐도 이 셔터 스피드가 60으로 보이시죠? 이게 60분의 1초입니다. 한 번 더 측광합니다. 다시 한 번 더 측광합니다.
지금 세 번 촬영을 했는데 전부 다 60분의 1초로 촬영을 했습니다. 그러면 빛의 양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. 네, 빛의 양 차이는 아까 125분의 1초죠. 이거를 한 스탑만 절반으로만 딱 줄이면 60분의 1초가 되죠. 그러니까 여기서 빛의 양은 딱 두 배가 차이 나는 겁니다. 이 실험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수치는 수치대로 밀어두고 그냥 제가 정리해드리면 확실히 sunshade는 빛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빛을 얼마나 막아주냐면 대략 sunshade가 없을 때보다 절반 정도 빛이 덜 들어오게 해줍니다. 확실히 도움이 되네요. 제가 틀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렇게 BMW X3 차량의 이 선쉐이드, 선블라인드 기능에 대해 알아봤어요. 정말로 sunshade가 이렇게 없을 때랑 있을 때랑 제법 차이가 있습니다. 일단은 깔끔하게 제가 틀렸다는 거 인정하고요. 이 BMW 선쉐이드, 선블라인드 기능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저한테 댓글 달아주십시오. 또 실험해보고 상세하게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B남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 쉽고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! 제가 틀렸습니다. 잘하겠습니다.